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어, 귀멸의 칼날 모바일이 출시했다고 해서 어, 구글 플레이에 귀살의 검이라고 검색하니까 떴네요. 어, 이제 뭐 귀멸의 칼날은 아니지만 누가 봐도 귀멸의 칼날을 저격한 게임이죠. 귀살의 검, 그 이름 하야 귀살의 검. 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한번 봐, 보도록 할게요. 음, 아! 야, 누가 봐도 탄지로지. 누가 봐도 탄지로죠, 그냥. 이거 확실히 노린 것 같아요. 이 마요이는 뭐야? 애니메이션에 안 나오는 캐릭터 아닌가, 이거? 음양대원. 약간 좀 이제 뭐 저작권을 뭐 피하려고 약간 좀 중국스럽게 좀 합친 건가? 그래도 이게 중국 게임인 것 같아요. 중국 게임을 가져와가지고 출시한 것 같은데, 아, 이거 괜찮은지 모르겠네. 누가 봐도 탄지로 노린 거죠. 누가 봐도. 애초에 게임 이름이 귀살의 검이기 때문에 어, 변명의 여지 없죠. 와, 방치형 느낌인가 이거?
야!
그쵸?
遅い。
목소리 뭐야? 뭔가 다른 게임에 있는 그 사운드 그대로 가져온 것 같기도 하고. 와, 게임 메인 화면은 어디선가 많이 본 그런 화면이네요. 뭐 장비 장착도 하고, 어, 배속 켜지고, 자동은 레벨 십부터.
야!
아, 이거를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 이 게임을. 어, 그냥 약간 귀멸의 칼날 인기를 좀 날로 업혀서 약간 좀 먹튀 이런 비스무리한 거 하려는 건 아니겠죠? 마요이. 잠깐만, 이거 게임 이거 좀 해본 보니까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 그 제가 최근에 했던 방치형 게임 소드마스터 스토리라는 게임 있거든요? 약간 그거 조금 닮았네, 뭔가 느낌이.
와, 힐해주네요. 아, 네즈코 엄밀히 말하면은 귀멸의 칼날이 아니라 귀살의 검이라는 게임입니다. 귀멸의 칼날 아닙니다. 귀살의 검이에요. <laughs> 뭐 육성 시스템은 어디서 많이 해온 게임이랑 똑같고. 아, 또 끝났나요? 야, 뭐 육십 프레임. 우편은 없고. 소환. 아, 지금 뽑기를 할 수가 없네요. 고곡이 부족해서. 자, 소환 확률. 아, 그 캐릭터랑 무기 같이 나오네요. 캐릭터는 사십팔 퍼센트 확률, 무기는 오십이 퍼센트 확률. 거기서 이제 캐릭터 오 성은 이 점 오 퍼센트, 오 성 무기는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타츠야. 타츠야가 그 탄지로인 것 같아요. 그쵸? 뭐 카렌, 히카루, 켄지. 뭐 도감 없나? 도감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요. 렌, 미야코, 사쿠야, 시즈쿠, 오카미. 어? 약간 살짝 은근슬쩍 이게 조금씩 조금씩 가져왔다. 그쵸? 은근슬쩍 <laughs> 조금씩 조금씩 가져온 것 같아요. 어? 얘가 그나마 좀 네즈코랑 비슷한 편인가? 그나마? 누가 봐도 탄지로. <laughs> 어, 대충 이런 식이고요. 게임 시스템은 그 아까 말했다시피 소드마 스토리, 스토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상점 공구팔구 월소환 패키지. 이, 이, 이거 괜찮은 건가? 근데 이렇게 출시해도?
음, 대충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하면서 하는 방치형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체크해놓고 가만히 있으면은 밀 수 있는 데까지 밀고, 막히면은 이제 막힌 전 단계에서 계속 무한 반복하다가 이제 강해지면은 다시 스테이지 넘어가고, 약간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약간 짱살의 검? 짱살의 검? 짱멸의 칼날? 그러니까 방치형 게임. 십 렙 찍으면은 그때부터 스킬 자동 되는 것 같아요. 야, 물의 호흡.
야! 야!
이게 끝인데? 근데 게임이 이게 끝이에요.
야! 야!
와, 카스미 픽업소와 오성치유사 카스미. 어, 일 일차 그거 이백 개면 같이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지금 받을 수 있네요. 자, 가차 연출. 어, 삼성 미카코. 이제 모험 있고, 그나마 전투 있네요, 전투. 전투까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십 스테이, 십 스테이지 클리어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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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공용 쿠폰 있었네요. 이거 끝나고 입력 한번 해볼게요.
야!
어, 어, 잠깐만. 아, 아, 이렇게 막혀가지고, 막혔으면은, 어, 구 스테이지를 계속 반복하면서 이제 강해져가지고 뚫는 거죠. 자, 쿠폰 입력 한번 해볼게요. 이백 고고. 와, 타카시. 어, 아, 천장도 있네. 픽업 대원 확정 포인트. 어, 백이십 뽑 하면은 캐릭터 확정이 있네요. 지금 그 막혔으니까 출전을 많이 하면은 더 쉬워지겠죠? 보통 이제 주인공을 키우면은 스테이지 많이 밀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 스테-, 십 스테이지 바로 클리어할 것 같고. 아, 강하니까 확실히 세졌네요. 뭔가 심심한 것 같기도 하면서 이게 귀멸의 칼날인데 귀멸의 칼날이 아니라서 어휴, 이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자, 보상 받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뭐야, 더빙 있네?
お任せくださいませ。ご無事ですか？
타치야는 고정 출전합니다. 그러니까 완전 진짜 소드마스터랑 똑같네요, 컨셉이. 자, 전투, 무한성, 장비 던전, 단약 던전, 금화 던전, 비술서 던전, 뭐 스킬업하고 뭐 골드, 경험치 뭐 그런 거겠죠. 장비 이건 뭐 탑 오르는 거고 그냥 딱 그 정도까지만 있네요, 지금 현재는. 어, 상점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고고 팔고요. 소모품 팔고, 증표, 홍옥상점, 패키지, 월소환.
어, 지금 구글 플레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や
스킬 오토도 되고.
遅い。
더 이상 보여드릴 건 없네요. 이거 반복이라서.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